네, 2020년 8월 20일 이정훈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문재인 정부의 물 관리는 왜 물을 먹었는가? 물 먹었다 그랬으면은 기자들은 물 먹었다 그러면 낙종이죠. 낙종. 아주 창피하는 건데 왜 물 먹었는가? 덩덕개처럼 뛰어다니기만 하는 개혁으로는 되는 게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지난 호우 때 용담댐이 방류를 해서 뿔이 난 충청북도 영동군, 옥천군, 금산군 주민들과 전라북도의 무주군 주민들이 피해 보상과 재발 방지책 마련을 요구하며 집단 행동을 했습니다. 8월 19일 침수 피해로 썩은 사과, 복숭아, 고추 등 농작물을 금강유역 환경청에 쌓아놓고 환경청으로 쫓아왔네요. 용담댐 방류 조절 실패로 발생한 수해는 명백한 인재다. 환경부와 금강의 홍수통제소가 홍수 방지를 위해 적절한 조치를 했는지 해명하라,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이 지역의 수재민들은 충남 공주시에 있는 금강홍수통제소로도 달려가서 시위를 했습니다. 근데 이러한 주민들뿐만 아니라 이 4개군의 군수와 군의회의 의장도, 4개군의 군수와 군의회 의장도 범대책 추진위원회를 만들어서 주민들과 공동행동을 하기로 했습니다. 네, 왜 이렇게 화가 났을까요? 수자원공사, 약칭 수공이라 그러죠. 의 용담지사가 용담댐을 관리합니다. 호우가 이어진 8월 8일 용담댐의 방류량을 초당 690톤에서 2900톤, 얼마나 올린 건가요? 한 5배? 늘렸습니다. 그에 따라 영동군, 옥천군, 무주군, 금산 지역에서 주택 171채와 농경지 754헥타르가 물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4개군에서는 459가구의 719명이 대피하고 414가구에서 644명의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 섬진강댐 방류로 인한 화개장터의 피해뿐만 아니라 여기서도 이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용담댐은 수공이 금강의 상류를 막아서 만든 것입니다. 2001년에 준공한 걸로 알고 있고요. 근데 이 금강을 막았으니까 이 수문은 금강 쪽으로 냈습니다. 근데 이 막아서 저장한 물을 금강으로 계속 내보내는 게 아니라 반대편으로 내보냈어요. 전라북도 지역으로 내보내서 만경강으로 흐르게 했습니다. 용담댐은 즉 유역 변경을 한 겁니다. 물을 막아서 상당수는 만경강으로 보내고 일부만 금강으로 보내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이유는 전라북도 지역의 김제 만경평야, 한번 기차 타고 운전해서 가서 보시면 참 넓은 비산비하의 언덕만 약간 있는 그런 평지가 펼쳐져 있죠. 당연히 거기는 산이 없으니까 강이 없어서 물이 좀 부족합니다. 그 농사를 많이 지어야 되는데 물이 부족하니까 그쪽으로 물을 보내주기 위해서 이 댐을 만들었죠.
그리고 이 만경강은 이렇게 금강의 물을 넘겨받은 만경강은 2010년에 준공한 세계에서 가장 길다고 하는 새만금 방조제가 만들어진 호수로 들어갑니다. 네. 근데 이 새만금 방조제로 만든 그 호수는 하도 커가지고 지금 10년이 지났는데도 그 안에 있는 물은 아직 민물이 되지 못했어요. 아직 짠물로 있습니다. 때문에 그 물은 아직 농업용수로 쓸 수가 없어요. 공업용수도 안 되고. 따라서 더 상류에서 더 많은 민물이 내려와 소금기를 희석해 줘야 하는데 만경강에서 내려오는 물은 금강물을 보태주는데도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게 문제입니다. 이게 만들어 놓고 나서 문제가 발생한 겁니다. 소금기는 좀 무겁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가만히 가둬놓고 있으면 바닥에 소금기는 가라앉거든요. 따라서 이제 그 소금기를 품은 바닥 흙을 펌프로, 뭐라네요. 흡입기로, 펌프가 아니지. 흡입기로 빨아 올려가지고, 끌어 올려서 육지로 꺼내버리면 호수의 담수화는 좀 빨라집니다. 근데 워낙 호수가 커서 그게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지금 새만금 호수의 민물화가 언제 이루어질지는 아무도 지금 몰라요. 새만금 호수는 너무 크고 만경강 물은 너무 적습니다. 네. 원래 만경강 자체가 수량이 적은 강이었습니다. 그쪽 전북 쪽으로는 큰 산이 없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죠. 그 금강이 이렇게 새만금 호수를 도와주고 있는데 또 한 번 도와줍니다. 금강은 쭉 충청도를 돌아가고 이제 서해로 빠지는데 그 마지막에 금강 마지막에 하구뚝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제방을 만들어 가지고 다시 그 바닷물이 못 들어오도록 막아놨습니다. 그렇게 해서 좀 생긴 큰 호수가 있는데 그 호수에 있는 물, 상대적으로 좀 더러운 민물인데 그 민물을 새만금 호수로 보내주고 있습니다. 좀 더 민물화를 서둘기 위해서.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민물화가 지금 언제 될지 아무도 알지를 못합니다. 자, 근데 이번 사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용담댐의 수문은 원래 본류인 금강 쪽으로 있다는 게 문제였습니다. 이 평상시 용담댐은 수문을 열지 않고요. 자기가 그래도 흘려보내야 한 물의 4분의 3은 만경강 쪽으로 흘려보냅니다. 전라도로 흘려보내고 4분의 1은 금강도 수량을 유지해야 되니까 금강 쪽 방류로 내보냅니다. 근데 이번엔 너무 많은 비가 오니까 저수지가 꽉 찼잖아요. 그래서 금강 쪽에 설치한 문을 확 다 열어버렸어요. 그 바람에 마른 금강에 익숙해져서 살았던 한 20년 살았던 4개군 주민들은 갑자기 물벼락을 맞은 거죠. 그래서 당국과 주민들이 합세해서 시위를 벌이게 된 겁니다. 자, 우리나라의 장마는 보통 6월 말 7월 초에 끝나잖아요. 8월에 들어오게 되면 장마가 사실상 없었죠. 그리고 태풍으로 인한 일시 호우가 있었는데 때문에 이제 이것이 일시적인 일반적인 현상이니까 우리 수공은 장마가 오면은 미리 댐에 물을 빼냅니다. 네. 그 홍수에 대비하죠. 그리고 장마가 끝났다고 보이는 8월부터는 태풍으로 인한 호우를 받을 정도의 여유만 두고 물을 저장합니다. 그래야 그 물을 겨울 내내 쓰고 이듬해 봄까지 씁니다. 우리가 물이 가장 마른 게 보통 4, 5월인데 굉장히 갈수기입니다. 근데 지금 우리 농촌에서는 그 비닐하우스를 매우 많이 하잖아요. 비닐하우스들이 4월, 5월경에 아주 뭐 수박, 과일 이런 걸 많이 내놓는데 그 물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 바로 그 물을 공급해 주는 게 이러한 댐들입니다. 댐들이 가을부터 계속 저장한 물을 그때까지 쓰게 하기 때문에 여름 장마가 올 때까지 버티는 겁니다. 이렇게 지내왔습니다. 이건 참 잘했는데 원래 8월 수공은 계속된 호우가 이어졌는데 그럼 좀 특별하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예년처럼 수위 관리를 한 것으로 보여요. 좀 더 조사는 해봐야 됩니다. 근데 아직 밝히지 않았으니까 이게 추론입니다. 근데 늦장마가 계속되니까 더 이상 물을 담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긴급히 수문을 열어서 용담댐과 섬진강 하류에서 물난리가 난 걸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수공은 왜 이렇게 하느냐? 수공이 바보냐? 아닙니다. 제가 이제 기상청의 날씨 정보도 보지만 그 전에 한창 군을 취재할 때는 공군의 날씨 정보를 많이 봤어요. 공군의 일기예보가 굉장히 정확합니다. 공군은 미군으로부터 이제 날씨 정보도 받고 자체 또 기상 측정팀이 있습니다. 굉장히 정확합니다. 그래서 그 수공은 그 공군 출신의 기상장교들을 영입해서 별도의 일기예보 조직을 운영하는데 우리 일반인보다 정확한 일기예보를 해야 되는데 이번에는 그게 실패했는지 이 물벼락 사태를 유도하고 말았습니다. 허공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 수자원공사, 수공과 홍수통제소는 기업이 아니고 정부 조직인데 이 국토부 소속이었어요. 국토부 산하기관으로 수공이 있고 국토부 소속으로 홍수통제소가 있습니다. 근데 이 두 조직이 문재인 정부가 들어선 전부 다 환경부로 옮겨가 있습니다. 환경부는 홍수통제를 경험한 조직, 해본 적이 없는 조직이에요. 그런 조직이 홍수통제를 하는 두 기관을 넘겨받았으니까 어떻게 할 줄 모르고 하다가 이번에 된통 당한 거죠. 네. 환경부로 물 관리를 일원화한 거는 문재인 정부였습니다. 요거는 잘 기억해 둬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여름철에 매우 많은 비가 오고 이제 그 다음에 비가 적은데 우리나라 물 관리는 가히 복마전이라고 할 정도로 복잡합니다. 그냥 되는 대로 살고 있는 겁니다. 정글의 법칙처럼 그냥 삽니다. 특히 이제 영남 지방에 가보게 되면 소백산맥, 태백산맥 양쪽으로 해서 내린 물이 전부 다 낙동강으로 흘러들어서 하나의 강줄기를 흘러가는 게 영남이거든요. 근데 호남, 충청 이쪽으로 가보면요, 큰 산이 없어요. 독립된 산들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큰 강이 없어요. 그냥 그 산에서 흘러오는 계곡물을 막아놓고 그걸 농업용수로 써야 되는 그런 지경인 데가 매우 많습니다. 그쪽은 평야라 농사하기 좋은데 큰 강이 없어서 물 부족이 심합니다. 그리고 가장 넓은 평야가 호남 평야인데 김제 만경 평야인데 그쪽에도 큰 강이 없거든요. 근데 물을 가장 많이 쓰는 논농사를 주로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만경강 물을 가져가기 위해서 쟁탈전이 매우 치열해가지고 그 대일 항쟁기 때도 만경강 물을 가져다 쓰는 걸 갖고 수리조합끼리 서로 싸운 사례가 매우 많죠. 그때는 댐이라는 게 없었을 때니까. 그렇게 이제 수리조합 간의 이해다툼이 치열하기 때문에 당국, 정부인, 정부, 농림부도 이들을 통제하지 못합니다. 때문에 저는 새만금 호수가 담수로 변하기 어려울 거라고 예측합니다. 네. 그런데 비가 많이 오게 되면요, 거기는 뭐 비는 똑같이 오죠. 그런 물들이 전부 다 이제 작은 강으로 몰려드니까 만경강 물이 확 불어나죠. 그게 이제 항상 그 지역의 문제입니다. 근데 이때 홍수 때 강으로 들어오는 물은 논에 있던 물들이 많이 오잖아요. 논에 있는 물은 뭐예요? 비료를 뿌려놨잖아요. 영양분이 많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그쪽 지역에 가게 되면 소나 돼지를 키우는 축사도 많거든요. 요즘은. 그 똥, 오줌 이런 것들도 다 강물로 들어오죠. 그러면 영양분이 매우 많아지니까 비가 그치고 며칠 지나면 거긴 또 물도 빨리 빠지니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물이 썩죠. 녹조가 심해지고. 이게 항상 이 지역의 문제입니다. 강이 작다 보니까. 그런데 그런 물을 토대로 새만금 호수를 민물로 바꾸려고 하니까 이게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만들어 놓고 지금 고민이 심각합니다. 시화호가 바로 이런 꼴을 당했습니다. 우리나라 서해안 중에서 시화호로 들어오는, 거기도 강이 아니잖아요. 몇 개의 개천이 들어오는, 실개천이 들어왔는데 이제 밑에를 막아놓고 그걸 담수화하려고 그러는데 너무 이제 오염이 심한 물이 들어오니까 지금은 도저히 그걸 썩은 호수를 어쩔 수가 없어서 방조제의 수문을 열어갖고 바닷물이 거꾸로 들어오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담수화를 포기하고 짠물로 만들어 버렸는데 그 바람에 그쪽에 시화호에 있는 물은 농업이나 공업용수로 쓸 수가 없죠. 다만 이제 지금 가치는 시화호 만든 그 제방이 도로로서의 기능만 하게 됐는데 그 수문 쪽에다가 조력발전소를 건설해서 어차피 바닷물 들고 나는 거니까 조력발전을 해보는 쪽으로 지금 변경을 하고 있는 거죠. 새만금 호수도 오염이 심해지면 이런 시화호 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를 피하려면 많은 물을 보내줘야 되는데 금강을 제외하면 새만금으로 물을 보내줄 강이 없다는 게 치명적인 문제입니다. 이러한 사실은요, 수질관리와 홍수 통제 간의 방정식을 찾는 게 매우 어렵다는 걸 보여줍니다. 이걸 간단하게 정리해버리는 하다가 큰 코를 다칩니다. 자, 새만금은 언제 민물이 될지 아니면 썩은 물이 될지 알 수가 없는데 그러한 새만금 방조제로 얻은 큰 넓은 땅을 농업용지로 쓰겠다고 지금 묶어놓고 있거든요. 이건 정말 어리석은 주장입니다. 제가 이 방송에서 한 달 전쯤에 새만금 방조제로 얻은 땅을 이제 홍콩 보안법을 만들어서 홍콩 중국이 통제를 하게 되면 홍콩에 있는 많은 금융회사들이 홍콩을 탈출할 텐데 탈출하는 그런 기업들을 이쪽으로 유치해서 아예 이쪽을 조계지나 조차지처럼 내줘갖고 자기들이 마음대로 개발하게 하라. 우리는 물이나 주고 음식이나 팔고 그렇게 해서 제2의 홍콩으로 만들어서 호남 발전을 한번 해봐라 아이디어를 냈는데 그런 쪽으로 쓰는 생각을 해보십시오. 네, 농업 용지로 쓰지 말고 Think the unthinkable, 제가 상당히 강조하는 주제입니다. 자, 생명의 근원은 물이잖아요. 이 물을 치수의 대상으로 볼 것이냐 환경 차원으로 볼 것이냐는 참 복잡한 문제입니다. 개발 독재 시대에는 홍수 방지가 중요했고 가뭄 극복이 중요했기 때문에 물을, 강을 치수의 대상으로 봤습니다. 따라서 치산치수를 하는 토목 분야가 이쪽을 주로 다뤘거든요. 국토부가 다뤘던 겁니다. 근데 지금 어느 정도 치수를 한 지금은 녹조 나떼를 싫어하는 국민이 많아서 환경 차원으로 보는 사람들이 늘어난 게 맞습니다. 국토부는 홍수와 가뭄을 이라고 하는 물난리를 순환이죠. 순환 극복을 우선시하는 부처고, 그러다 보니까 이 강을 양, 수량 중심으로 봅니다. 근데 환경부는 맑은 물에 집착하니까 수질 중심으로 봅니다. 이 수질 중심으로 보는 환경부에다가 홍수 통제까지 하라 그러니까 이번에 이런 사태가 벌어졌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대한민국이 잘 살기 시작하면서 개발 독재 시절에는 없었던 환경론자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맑은 물에 동조하는 이들이 많아지니까 개발 독재 시절의 정부인 전두환 정부가 그걸 알아채고 그때 환경청을 만들었습니다. 개발 독재 정부도 환경 중요시했습니다. 그것이 이제 그 후에 환경처가 됐다가 환경부로 승격을 했죠. 환경론자들은 환경차원에서 물관리를 일원화해야 된다고 주장해왔고, 또 그 순환을 담당하는 부서에서는 국토부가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쭉 다퉈왔는데 점점 더 이제 환경부 쪽 목소리가 커지는 거죠. 근데 물관리는 두 군데만 하는 게 아니고요. 산업자원부도 합니다. 산업자원부 밑에 있는 기관이 한국수력원자력이잖아요. 거기서 몇 개 댐을, 발전용 댐을 만들었잖아요. 그 수문이 있기 때문에. 산자부도 물을 관리하고, 아까 말한 것처럼 국토부는 수공이 있기 때문에 또 물 관리를 하고, 또 홍수 통제를 관리하는 기관도, 부처도 있습니다. 그리고 농촌에 가게 되면 숱한 저수지가 있는데 그거 만들어준 데가 어딘가 하면 농어촌공사예요. 농어촌공사는 농림축산식품부 산하 공사죠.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준 저수지는 그 동네의 수리조합이 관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물은 산자부, 국토부, 농림부, 그리고 환경부 이렇게 관리해서 많이 쪼개져 있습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걸 일원화하자는 주장이 많았는데 일원화 다툼에서 가장 먼저 포기한 게 산업자원부 소속의 한수원이었습니다. 한수원은 우리 <clears throat> 수력발전으로 없는 전기 양이 얼마 안 되니까 우린 뭐 수문 열고 조작하는 걸 너희 마음대로 해라 라고 포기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국토부가 홍수통제를 전담하면서 수공을 거느리면서 홍수통제를 하게 된 거죠. 환경부는 수질이나 체크한 거고. 그러나 농림축산부에 있는 그 조직은 이 국토부의 통제를 안 받습니다. 여기는 완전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복마전입니다. 지금도 안 합니다. 문재인 정부가 통일해도 못합니다. <coughs> 농림부 쪽에서 관리하는 물의 양이 얼추 50%가 넘어요. 우리나라 강물에. 그쪽은 손도 못 댑니다. 수리조합은요, 이 선거 때 표심과 연결되기 때문에 지역구 의원들이 농림부 산하의 물은 손대지 못하게 합니다. 네. 이런 상태에서 거기를 빼고 환경론자들이 강해지니까 국토부가 하던 물관리를 환경부로 이관하자, 이런 목소리가 커졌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많은 댐을 지어서 봄철에 가뭄까지 해결하게 됐으니까 환경 문제를 더 중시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문재인 세력은 이걸 받아들여서 야당 때 물관리를 환경부로 일어나야 된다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2017년 집권을 하자 그 작업을 시도했습니다. 수공과 홍수통제소를 국토부에서 환경부로 이관했는데, 이를 위해서 그 당시 수공사장이 이학수 씨였는데 이학수 씨 등 수공 간부들에 대한 수사를 의뢰하고 수공을 초토화했죠. 그리고 나서 4대강 사업에 반대했던 환경론자 박재현 인제대 교수를 수공사장에 임명했습니다. 때문에 환경부로 넘어간 수공은 순환보다는 환경에 더 신경을 썼던 걸로 보입니다. 근데 환경부에는 이 수량을 통제하는 전문가가 없으니까 수공과 홍수통제소를 제대로 어떻게 하라 통제하지 못하는 거죠. 이건 비유해서 말하면 아주 드센 며느리를 맞은 시어머니처럼 쩔쩔매는 거죠. 환경부는 받아놓고 어떻게 할 줄 모르는 거죠. 네. 반대로 이제 그 며느리는 꽂아놓은 보리차루처럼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화학적 결합이 일어나야 되는데 물리적 모아놓기만 한 겁니다. 이거를 문재인 정부는 물관리 일어나라고 하는 개혁을 했다라고 주장했다 겁니다. 그리고 홍수를 맞아갖고 여지없이 그 실력이 드러난 거죠. 근데 이런 조치에도 맹점이 있었어요. 댐 관리는 환경부로 넘겼죠. 근데 댐과 불가분의 관리가 그 제방이잖아요. 뚝. 근데 뚝은 여전히 국토부가 합니다. 왜? 뚝을 쌓는 건 토목공사잖아요. 그래서 국토부에 가면 국토관리청이라고 있거든요. 거기서 하고 있습니다. 물관리는 여전히 일어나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홍수 때 낙동강 합천 창녕보 인근의 제방이 붕괴됐잖아요. 그것 때문에 뭐 보 때문이냐 뭐 때문이냐 싸우고 있는데 환경부는 제방 붕괴에 책임이 없다고 하는 거는 제방은 국토부가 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식으로 환경부도 쩔쩔매고 있어요. 그러나 환경부가 아무리 주장해도 섬진강댐 문제하고 용담댐 문제는 피해가기 어렵습니다.
자, 홍수 통제는 순환 대비를 하니까 양 중심, 수량 중심으로 물을 보죠. 환경부는 맑은 물을 추구하니까 수질 중심으로 물을 보죠. 때문에 환경부는 이 하수 종말 처리에 집중합니다. 물을 깨끗이 처리해서 100의 오염도를 10으로 떨어뜨려서 방류하는 걸 주로 해왔죠. 근데 홍수가 들면요, 막 우수, 빗물이 들어오잖아요. 이때는 종말 처리를 안 해요. 그냥 하수물 그냥 내버립니다. 빗물에 섞어갖고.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렇게 해도 워낙 많은 빗물이 들어오니까 희석이 돼서 오염이 별로 안 일어나거든요. 그냥 흘려보냅니다. 환경부가 물의 양을 보는 건 홍수 때 <clears throat> 종말 처리 안 하는 그 정도로만 봐왔습니다. 그러하니까 홍수통제소하고 수공을 받아도 어떻게 다뤄야 할지 모르죠. 네. 네. 그렇게 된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홍수통제소는 수량을 중시하니까 수량만 측정하고요. 환경부는 수질만 측정하는 그런 문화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되는 게, 통일했으면 이제 다 통일을 해야 되는데 그 각각 측정하는 위치가 달라요. 또 시점도 달라요. 여기에서는 A 지역 하는데 환경 쪽은 B에서 하고 말입니다. 이런 식이니까 이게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이쪽은 일주일마다 측정한다면 저쪽은 한 달마다 한다든지 2주마다 한다든지 이러니까 이게 데이터가 의미가 없는 거예요. 데이터는 양은 많아도 유의미한 데이터가 적은 거죠. 두 기관이 만든 통일가 종합적으로 활용을 못 되는 이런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것도 통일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나라가 <clears throat> 많은 집이 아파트가 돼 있지 않습니까? 아파트는 딱 몇 평이다 표준화되어 있다 보니까 부동산 거래가 굉장히 활발한 나라거든요. 우리나라는 부동산 거래가 굉장히 쉬운 나라예요. 미국이나 이런 나라는 아파트가 없고 다 단독주택이니까 아파트 집 가격을 매기는 게 매우 복잡해요. 우리는 굉장히 쉬워서 거래가 잘 됩니다. 근데 이거를 통제하겠다고 하는 게 이 정부니까 개혁이 안 되는 겁니다. 이 회사 거래도요, 주식이라고 하는 걸로 standardization, 표준화했기 때문에 이 회사의 평가를 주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활성화되는 거거든요. 네. 우리는 똑같이 부동산도 이렇게 활성화되도록 해놨습니다. 잘 돌아가고 있는데 이거를 인위적으로 통제한다니까 잘 안 되는 거, 이 정부의 개혁이 안 먹히는 거죠. 마찬가지로 물관리를 잘하면 물관리에 대한 데이터를 standardization, 표준화해야 되는데 그걸 지금 안 해놓고 물관리를 하게 되니까 실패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앞으로 물관리 일원화를 하려면 데이터의 표준화를 해야 되는데 이러한 거 할 때는 농림부가 관리하는 물도 포함시켜야 됩니다. 농림부가 관리하는 그 수많은 저수지의 오염도가 얼마고 수량이 얼마인지를 다 알고 있어야 종합적으로 홍수 통제도 되고 수질 관리도 되는데, 아직 물관리 할 일은 매우 많은데 거기에는 쳐다보지도 않았던 게 문재인 정부의 물관리 일어납니다. 정말로 제가 보기에는 영혼 없는 물관리 개혁을 했다가 호되게 당한 게 이번 홍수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하는 게 남북 문제, 탈핵, 탈원전 문제, 국방, 국방개혁이니 뭐니 해서 훈련도 안 하고 전작권 어쩌고저쩌고, 대공수사권 이관에 놓고 한 국정원 개혁, 이건 개혁 중에 개혁이죠. 경제 문제, 부동산 문제들을 여러 가지 개혁을 했는데 하나같이 치밀하지 못하고 겉핥기식입니다.
이 지난 12일 날 대통령하고 영부인께서 각각 수재 현상을 방문해서 국민을 위로하고 방제를 하도록 당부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대통령이 해야 될 거는 그러한 수습이 아닙니다. 물공무를 제대로 하셔갖고 물 먹는 대통령 되지 마시고요. 물 관리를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저도 가끔 물을 공부하는데 물 진짜 이거 어렵고 신중히 계산해야 됩니다. 새만금 잘 지어놓고 지금 민물로 안 돼갖고 애먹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계속 농업용지로 쓰겠다고 고집하는 정치인들 볼 때마다 진짜 답답해 미치겠는 거예요. 자, 이 개혁을 한다고 좋다고 덩덕개라고 하는 거 아세요? 한번 찾아보십시오. 덩덕개처럼 실속 없이 뛰어다니기만 하는 개혁은요, 개혁이 아니에요. 차라리 국토부가 과거처럼 물관리 맡고 있었다면 이번에 홍수 피해 덜 입었을 거예요. 네? 바로 환경부로 갔기 때문에 환경부의 눈치를 봐서 홍수통제소하고 수공이 덜 적극적으로 했는지도 몰라요. 구관이 명관인 경우는 매우 많습니다. 저는 문재인 정부의 개혁이 아주 아마추어적이고 이념 위주라고 보는데 이걸 그만하고 철저하게 공부한 개혁을 했으면 좋겠다. 문재인 정부의 개혁 아마추어리즘은 빨리 극복해라. 덩덕개처럼 뛰지 마라. 이런 말씀을 이번에 물관리 문제를 소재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